안녕. 자, 2023년 대학모의고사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내용은 상세한 내용들은 여기서 다 하지는 못하고 이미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다라고 내용을 다 숙지하고 있다라고 전제하고요. 어떤 주제가 나왔고 또 새로운 주제에 대해서 간단히 언급하면서 주제 중심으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2022년 우리 대학모의고사 강의는 제가 여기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확인 안 하신 분들은 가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대학모의고사 강의를 시작하는데 여기서부터 쭉 내려와서 제가 이제 2022년 체크해 두었죠, 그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전 모의고사 간단 해설을 보시면 되겠고, 2023년 위주로 간단하게 한번 봅시다. 2023년 우리 나눠준 올려준 자료에 의하면 5페이지죠, 그죠? 자, 첫 번째는 숙의민주주의 제도입니다, 그죠? 시험에 많이 나왔으니까 여러분들이 뭐 특별하게 더 이상 설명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죠? 숙의라는 것이 등대에 난 쑥을 수용한다. 이 요건들, 뭐 사례는 뭐 공론조사부터 해서 뭐 다양한 걸 들 수 있겠죠, 그죠? 숙의민주주의 관점에서 갈등, 문제점, 방향 똑같이 등대쑥 수용을 얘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신공공 서비스 나왔죠. 코로나에 따라서 NPM 비판하러 나왔고, 2020년 우리 기출문제하고 비슷합니다, 그죠? 그 다음 네트워크 거버넌스는 여전히 노는 거고요. 이번에 좀 새로 나왔다고 보는 것은 민주성과 효율성이 충돌했을 때 양자의 관계, 정치행정이론론은 이원론, 여기 당연히 민주성이고 이쪽은 효율성이죠, 그죠? 현대행정학에서는 두 개를 다 하니까 우리 상황 관점, 논적 관점에서 뭐 대외적 측면이나 결정 측면에서는 민주성을 강조해주고 집행 측면에서는 효율성을 강조하는 식으로 좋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비대칭 국가사회가 대칭으로 바뀌고 글로벌화 디지털화되고 절차 민주주의가 제도화되고 시민사회가 성장하는 현대 행정환경에서 한국 행정의 방향이 나와 있습니다. 그죠? 뭐 각각 하나하나씩 다 써주셔도 되겠습니다. 우리 이제 행정환경 변화에 따라서 행정이 어떻게 바뀌어야 되는지에 관한 일반적인 문제니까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노는 쪽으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즘식으로 얘기하면 뭐 민첩성이라든지 뭐 데이터 기반의 예견 정부라든지 뭐 이런 트렌드를 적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거래비용 관점에서 사회 신뢰를 얘기하고 신뢰를 포함하여 국가나 사회가 안고 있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시민사회의 잠재력으로서의 사회자본, 드디어 이제 사회자본이 시험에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사회자본의 순기능, 역기능, 그래서 육성 방안에 관해서도 여러분들이 좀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행정조직론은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2022년까지는 우리 제가 뉴스카드에 올려놓은 것처럼 그걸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2004년 디지털 정부 됐습니다. 뭐 2023년 입법고시 행정학에서 AI가 관료제를 어떻게 바꿀 것인가, 뭐 이런 게 시험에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도 이런 것들을 좀 준비해 줘야 되겠습니다. 그죠? 한계는 뭐 우리가 포용성이나 성찰성, 정보 격차의 문제로 얘기해 주시고, 정보 체계론 선택하신 분들은 디플정으로 디지털 플랫폼 정부로 쓰시고, 그렇지 않은 분들도 그냥 행정에서 우리 전자정부가 되면 어떤 것이 좋고 나빠지는지 그 관점에서 설명하셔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 요번에 놓은 것 중에 가장 좀 특이한 거는 공공기관 지배구조 모델이죠. 주주자본주의 모델은 주주 가치를 극대화하기 위한 거죠. 그래서 이제 주주들의 참여를 또는 종업원 지주제 같은 것들을 강조하자면, 이해관계자 모델은 주주 가치가 아니라 사회 전체의 공공선 달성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노동이사제와 같은 소비자, 시민 등 다양한 행위자들의 참여를 통해서 통제하는 걸 강조하죠. 한국은 이제 주주자본주의 모델이고, 그런 관점에서 내부 지배구조는 특히 이제 이사회 구성에 관한 얘기죠. 외부 지배구조는 어떤 장이나 이사를 어떻게 임명할 것인가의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죠? 경영평가제도하고 공공기관 개혁의 역사를 설명하라고 했는데, 뭐 우리가 행정학 3.0 책에 보면 그대로 나와 있고요. 제가 밴드에 이 자료를 간단하게 한 3페이지인가요? 돼 있는데 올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참고 삼아 한번 꼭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깊게 얘기할 수 없으니까 그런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회 성과 연계 채권이 나와 있는데, 우리 영국에서 우리 피터버리시에서 우리 재소자들 재범률을 낮추는, 그래서 이제 운영기관이 있고요. 운영기관이 정부하고 계약을 체결하죠. 얼마만큼의 성과금을 달라. 그럼 이제 운영기관은 민간자본한테 투자를 받습니다. 그죠? 민간자본이 투자하고 운영해서 재소자들의 재범률을 낮추면 그 성과에 따라서 성과급을 지급하면 여기도 수익도 챙기는 것이죠. NPM적 방식에서는 상당히 바람직하죠. 그죠? 특히 자원을 절약할 수도 있고 우리가 예방적인 측면에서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죠? 네, 요건 이제 재려면 이렇게 이제 그 사업이 아주 이제 정량적으로 우리 측정이 가능해야 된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성과가 너무 높아도 문제고 낮아도 문제인데 됐습니다. 그냥 요 개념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너무 빨리 나왔습니다. 그죠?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실시하고는 있는데 그렇게 활발하게 실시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PSM 젊은 공무원들의 퇴사율을 동기부여 리더십 이론으로 설명하라고 나와 있는데, 요걸 밑에 보면 여기 이제 일잘러들이 보상에 대해서 과정한 업무, 공정성 이론 있죠? 공정성 이론 밑에도 이제 아담 스미스의 공정성 이론이 있습니다. 그죠? 이번에 이제 공정성 이론이 제가 보기에는 세 문제 나왔으니까 공정성 이론이 조금 요즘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고, 살라몬의 정책 수단은 뭐 민간 위탁은 뭐 너무 많이 준비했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민간 위탁 얘기 나와 있고요. 그래서 조직론은 이렇게 하고요. 자, 인사행정론 가십시다. 너무 대학 모의고사에서 그냥 뭐 주제가 이런 게 나왔다 이런 정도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23년 대학모의고사 대표관료제 뭐 타당성, 뭐 반론 뭐 아는 것이고요. 정치 중립이 나왔는데 공무원들은 항상 상반된 요구를 받고 있죠. 뭐 상관이 잘못되고 부당한 명령을 내릴 때 내 가치와 다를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선출직 공무원들이 뭐 이런 잘못된 명령이 아니고 그냥 어떤 정책을 하자 그랬는데 내 가치관하고 다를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거 더러운 손의 딜레마라는 건데요. 이것도 이제 행정학 책에 있는데 제가 간단하게 다시 밴드에 업로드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쉽게 뭐 뒤에는 관료제 책임성, 악의 평범성, 나쁜 일을 시켜도 나는 열심히 했다. 이게 전형적인 더러운 손의 딜레마죠. 그죠? 예를 들면 테러리스트가 있는데 뭐 폭탄을 설치했어요. 1시간 뒤에는 폭파하는데 그래서 300명이 다친다. 그럼 내가 경찰이면 이 사람한테 고문을 가해서라도 이 폭탄을 설치한 것을 알아낼까? 아니면 그냥 고문을 하는 것이 반인권적이기 때문에 하지 말아야 될까? 만약 그래서 고문을 해서 우리 300명을 생명을 구했다 하더라도 항상 비난을 받겠죠. 그죠? 고문을 했다는 그런 비난. 결국은 공직자이기 때문에 자신의 가치와 다르게 많이 해야 되는 어떤 바람직하지 못한, 뭐 방금처럼 말하면 선을 달성하기 위해서 악을 수행해야 될 때 과연 이것의 책임을 어떻게 물을 것이냐, 뭐 이것이 바로 더러운 손의 딜레마가 되겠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문제를 해결해 주시면 되겠고, 크게 어려운 부분은 아니죠. 자, 넘어갑시다. 자, 우리 재무행정이 있습니다. 그죠? 첫 번째 문제는 우리 이제 재정적자를 관리재정수지의 3%, 60%를 넘기지 않겠다는 우리 건전성 확보 방안에 대한 나와 있습니다. 그죠? 무조건 아주 중요한 거니까 꼭 기억해야 되겠죠. 그죠? 자, 윌다브스키의 주장이 있습니다. 예산은 정치 기록의 투쟁의 결과물이다. 예산의 정치성을 말하는 거죠. 그죠? 예산은 정치적 흥정과 타협의 대상이지 합리적인 분석과 어떤 토론을 통해서 결정될 수 있는 게 아니라고 주장했던 대표적인 학자가 윌다브스키죠. 이런 관점에서 이제 정치적인 관점에서 각 기관들이 어떤 역할을 하느냐에 대한 얘기인데, 보통은 이제 예산 기관들의 역할을 우리가 소비자 역할이 있고요. 이제 주창을 한다 그래서 주창자라 그럽니다. 그다음에 전략을 하는 전략자의 역할이 있습니다. 그죠? 이런 사람들을 보호자라 그러고, 수문장, 균형을 유지한다, 균형자. 두 주장을 통합한다 그래서 통합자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죠? 일반적으로 우리 이제 사업부처나 우리 예산 심의에서 예비심사나 뭐 아무래도 여당은 주창자 역할을 하고요. 우리 기재부나 종합심사나 야당은 보호자, 전략자 역할을 하고, 대통령은 통합자, 균형자의 역할을 한다라고 하는데, 뭐 너무 예산 행태로는 요즘에 참 공부 잘 안 하고 좀 행태주의가 이제 한물 갔기 때문에 조금 그렇긴 한데, 그냥 이런 관점으로 얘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산의 정치성, 예산은 가치의 권위적 배분이며 정치적 투쟁의 대상이지 합리적 분석의 대상이 아니라는 윌다브스키 주장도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단절 균형이 또 나왔으니까 체크해 주시고, 예타 이제 금액이 이제 500억 이상 사업에만 예타를 하겠는데 이제는 1000억 이상 사업에만 하겠다. 1000억 이상 이하 사업은 이제 예타를 안 하겠다는 거잖아요, 그죠? 사실 이제 논거는 뭐 예를 들면 이게 99년도에 도입됐고 지금이 23년이니까 뭐 거의 25년 동안 물가가 이제 2배 올랐다는 거죠. 그렇게 따지면 지금 그 99년도 했던 500억짜리 사업이 지금 이제 훨씬 더 금액이 높아져야 된다는 거죠, 그죠? 조금 이제 근데 이제 단점은 우리 흔히 아는 것처럼 선심성 예산이 편성된다. 또는 건전성을 침해할 수 있다는 것이 단점이죠. 뭐 도덕적 해이를 범한다. 뭐 이렇게 얘기해도 되겠습니다. 그죠? 자, 지출 심사 제도는 지출의 우선순위를 또는 성과평가나 결산을 통해서 산출된 정보를 통해서 우선순위를 정하고 전략적으로 예산을 운영하는 것을 우리 지출 심사, 호주에서 뭐 주로 많이 하는 spending review입니다. 지출 심사. 사실 우선순위를 정해서 한다는 거죠. 그죠? 우리나라에서는 예산 편성 과정에서 지출 한도를 정할 때 그 밑에 이제 우선순위를 부처별로보다는 사업별로 첨부를 해서 시행하는 게 가장 좋고, 예산 심의에서도 우선순위를 설정해서 심사하면 되는데, 실제로 예산이 그렇게 예산 심의가 정치적인 성격이기 때문에 그렇게 잘 될지는 조금 의문입니다. 그죠? 여기 그래서 예산 편성 과정에서 우선순위를 설정해서 심사해야 된다는 그 얘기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부패, 썩은 사과 이론은 이제 사과가 요만큼 있으면 여기 사과 하나 썩었으면 계속 다 썩어 나가겠죠. 그죠? 도덕적 접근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개인의 PSM이라든지 내부 고발자를 좀 더 제고해 주는 방법이 타당한 방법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뭐 주민자치와 단체자치 비교, 보충성. 보충성은 이제 소극적 보충성이 있습니다.
다음 미리 해보고 안 되면 나중에 국가가 개입한다. 적극적 보충성은 사전에 딱 보니까 기초가 못할 것 같으니까 미리 보충해 준다. 그래서 이제 소극적 보충성과 적극적 보충성 구분해 주시고, 주민자치와 단체자치는 뭐 지방행정 하시는 분들 잘 알 테니까 놀기 좀 어렵을 것 같은데, 그죠? 정책 변동 모형도 요즘에 갑자기 정책학 얘기가 나와서 좀 그렇습니다. 그죠? 일단은 뭐 그냥 너무 깊은 내용이라서 시험에 놓을까 의문스럽긴 합니다. 그죠? 됐습니다. 그래서 23년 대학모의고사 간단하게 뭐 크게 기대하셨다면 죄송한데, 그죠? 주제 중심으로 뭐 그냥 좀 취사 선택을 좀 잘 해서 보시면 되겠고, 뭐 혹시 필요한 자료나 이런 것들은 네이버 밴드에 제 이름을 검색하면 되니까 좀 들어오셔서 꼭 좀 많이 확인하시고 불안하시면 한번 또 읽어보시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모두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